자, 여러분. 저희가 게임 화면을 만드는 이유는 실제 게임 중에 접목을 같이 시키기 위해서죠. 그래서 저는 간단한 예시를 들기 위해서 게임 중 화면 그리고 홈 화면 이렇게 두 개를 지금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할 거예요. 클릭했을 때 지금 배경화면 코드예요. 클릭했을 때 홈 화면으로 해놔야 되겠죠. 그게 배경 1이었고, 그쵸? 그리고 버튼이 눌렸을 때 다시 홈 화면으로 돌아갈지 아니면 게임 계속 진행할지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이 yes 버튼이라는 말은 너 게임 종료할래? 했을 때 응이기 때문에 홈 화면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죠. 그래서 yes 버튼이 눌렸을 때는 홈 화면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코드는요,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 드디어 버튼 클릭이 들어가요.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 메시지를 보낼 거예요. 홈 화면 돌아가기라는 메시지를 보낼 거고요. 아무거나 편하게 해주시면 돼요. 저는 홈 화면이라고 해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보내놓을 거고요. No 버튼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No 버튼 했을 때에는 다시 게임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게임 중 화면이라는 신호를 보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드를 넣었어요. 그러면 자, 다른 애들은 어떻게 될까요? 화면 입장에서는 이 신호를 받았을 때 그때그때 화면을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신호를 받으면 알아서 해당 화면을 보여주는 식으로 이렇게 코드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줬고요. 다른 sprite들은 그럼 어떻게 작동을 해야 되나요? 얘네들은요, 신호를 받으면 다 숨어져야 되겠죠. 다시 화면이 없어져야 되기 때문에 꼭 숨기기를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신호 받을 때 숨기기 이렇게 넣어줘야 되고요. 게임 중 화면일 때도 숨겨줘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세트로 있는 거고요. 다른 sprite에도 동일하게 적용을 시켜서 복사 붙여넣기로 지금 다 숨겨주고 있습니다. 다른 것도 갖고 와야 되겠죠. 신호 똑같이 컨트롤 CV 이렇게 세트로 해줘요.
자, 이제 코드를 넣었으니 작동되는지 살펴봐야겠죠? 다 넣고 클릭했을 때 홈화면 잘 됩니다. 아무 키나 눌렀을 때 눌렸고요. 자, 이번엔 다시 돌아와서 아무 키나 눌렀는데 저 글자가 안 보이네요. 글자 수정해 줘야 되겠어요. 코드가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저기 들어가서요. 저는 간단하게 저 무한 반복을 클릭했을 때 아래에다가 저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신호를 받았을 때 멈추기 이 스프라이트에 있는 다른 스크립트 이 코드를 통해서 제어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숨기면서 저 맨 앞에 무한반복 코드도 저는 더는 작동하지 않게 되죠. 오, 완벽합니다. Yes. 자, 이렇게 버튼을 구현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저와 함께 게임화면 만들기를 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간단하게 예시를 들었지만요. 여러분들은 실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게임 화면까지 도입하면 훨씬 좋은 게임이 완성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